자, 백사 번 문제는 이걸 해석하기 전에 뭔가를 좀 알아야 되는데 어떤 거냐면 부분집합의 개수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집합이 원소가 일, 이, 삼, 사야. 그럼 얘 부분집합을 다 써볼게. 공집합 하나, 하나짜리 이렇게 썼어요. 네 개 나오겠죠? 그 다음에 두 개짜리 썼어요. 두 개짜리 일, 이, 일, 삼, 일, 사, 그 다음에 예, 세 개짜리 또 한, 아, 두 개짜리 이, 삼, 이, 사, 삼, 사, 그 다음에 세 개짜리 있어요. 일, 이, 삼. 이거 연습을 해서 반드시 한번 해봐야 돼. 안 해보면 좀 이게 잘 안 돼요. 일, 삼, 사. 일 끝났고요. 그러면 이, 삼, 사. 마지막에 네 개짜리 이렇게 있어요. 요거 잘 보셔야 됩니다. 쓸 것까지는 없어요. 이해하시면 돼요. 그런데 불행하게 여기다 잉크를 쏟은 거야. 얘는 아예 모르겠고 잉크를 쏟았는데 그냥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지워졌어. 어, 잘 안 보여. 그러면 이 집합의 원래 원소는 누구누구 있었냐? 최소한.
일.
그럼 여기에 얘가 이렇게 지워졌는데 복원이 가능하다는 얘기야. 잘 들어. 정신 차려. 이렇게 잉크에서 여기 이것만 보고, 아니 그냥 여기도 이렇게 지워졌어. 이렇게. 그럼 원래 상태의 집합의 원소는 누구 있었다고 볼 수 있어? 일 있었겠네. 이도 있고 삼도 있고 사도 있었으니까 요런 걸 다시 다 복원해낼 수 있어요. 이해돼요 이거? 이해되는 거지? 여기서 야 정신 차려야 돼. 이거 제일 많이 시험에 나와. 집합의 개수하면 부분 집합 문제라고 얘기했어. 원소의 개수는 원소 개수의 문제야. 헷갈리면 안 돼. 그거 혼동 많이 돼. 자, 원소의 개수를 따지는 건지 집합의 개수를 따지는 건지 혼동하면 안 돼요. 그런데 내가 집합을 구했는데 어 이것밖에 못 구해냈어. 다 지워져가지고. 그러면 얘를 복원할 수 있다고. 최소한. 최소한 이 집합에는 일, 이, 삼, 사가 원소로 있었겠구나. 그럼 그거에 의해서 이 빈자리에 있는 부분 집합을 다시 만들어낼 수 있지. 너 동영상 봐, 안 봐? 안 보지? 너 그렇게 하면 안 바뀌어. 계속 똑같아.
말만 아프게 되는 거예요. 할게요, 할게요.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영재만 다 문제 풀어갖고 와. 질문하고. 나머지는 아니야. 자, 그러면 백사 번 문제. 이걸 이해해야 백사 번 문제가 풀려요. 이걸 모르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 내가 아는 건 최소한 일, 이밖에 없다는 거야. 다 지워졌으니까. 자, 그럼 백사 번 문제가 시험에 많이 나오고 출제가 많이 됩니다. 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공집합이 아닌 밑줄 쳐. 집합 A의 개수야. 아, 이거 부분집합 문제야. 이렇게 바로 나와야 돼. 집합의 개수 물어봤어. 원소의 개수가 아니고 집합의 개수야. 집합. 그러면 가를 봤더니 A의 모든 원소는 자연수래. 어, 그런 것 같아. 그런데 나 조건을 봤더니 n분의 십팔도 원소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자연수니까 A 집합을 찾을 수 있죠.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일, 이,
일일 때 십팔이네요? 이일 때 구고 삼일 때 육. 맞지? 맞아, 안 맞아? 그런데 거기서 갑자기 집합의 개수야. 다 했잖아. 하나! 그랬더니 애들이 둘, 넷, 여섯, 여섯 개. 여섯 개가 있냐? 이 번. 이거 진짜 큰일 난다. 아, 왜 이게 답이 아니야? 여섯 개 아니요, 다. 왜? 아니, 집합의 개수지. 이건 집합 한 개요, 한 개. 그럼 한 개가 답이어야 돼. 근데 잘 봐봐. 일일 때 십팔을 구성하는 집합도 돼야 안 돼? 되는 거야, 이거. 된다고. 이일 때 구도 이런 원소도 돼. 이런 집합도 된다고. 이 집어넣으면 n이 A의 원소고 이도 된다니까? 자, 삼일 때는 누가 돼? 삼, 육. 됐니? 요게 부분 집합이지? 내가 일 넣었어. 그럼 된다니까. 요 집합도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되는 거라니까? 자, 그러면 두 개짜리 있으면 몇 개짜리든 일이 있으면 무조건 십팔이 있는데 일을 집어넣으면 구가 될 수도 있지. 또 누구도 있어? 일이 있고 십팔이 있고 삼하고 육도 가능해. 그 다음에 또 뭐? 이하고 구하고 삼, 육도 가능해. 자, 이 집어넣으면 구가 나와. 삼 집어넣으면 육도 나와. 이 조건도 되는 거야. 또 몇 개짜리 가능해? 일, 십팔, 이, 구, 삼, 육도 가능하죠. 그럼 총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게 칠이 답이에요. 이거 많이 헷갈려 해.
자, 잠깐만. 자연수로 구성된 부분집합이야. 요 부분집합도 이 조건 만족해요. 요 부분집합 이, 구도 만족해요. 이거에 이것도 여기 만족해요. 이것도 돼요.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는 거야. 요걸 기본 단위라고 해요. 단위. 이거 많이 틀려와요. 일곱 개인데 여섯 개라고. 뭐 하냐? 이 원소의 개수라고 얘기하는 거야. 일이 있으면 누구는 반드시 있어야 돼? 십팔. 이가 있으면 구도 있고 삼이 있으면 육도 있어야 돼. 이거 실수하는 거야. 자, 다시. 거기서 뭐야? 집합 개수야. 집합 A의 개수가 몇 개 있어요? 라고 물어본 거야. 그러면 거기 뭐라고 그랬어? 거기 되어 있어. 집합 A는 그냥 모든 원소가 자연수로 구성되어 있다. 거기까지 얘기한 거야. 그리고 마지막에 뭐 했어? N이 A, N이 A의 원소이면 N분의 십팔도 A의 원소야. 그럼 얘도 되지? 요것도 되고 요것도 되고 요것도 돼, 안 돼? 여긴 다 만족해. 근데 자꾸 이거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집합의 개수야. 집합. 한 개가 아니라고. 이거로 만들 수 있는, 이거로 만든 부분 집합은 다 되는 거야. 근데 그 중에 일이 있으면 십팔이 와야 되고 이가 있으면 구는 한 팀이야. 그냥 한 팀으로 와야 돼요. 그래서 예전에 약수의 개수 할 때 일, 십팔, 이, 구, 삼, 육 이렇게 얘기한 거야. 이거 다 칠이야, 칠. 진짜 많이 나왔던 거. 자, 백오 번. 다음 조건을 K를, K개의 원소를 갖는 집합 B의 개수. 요게 또 나왔어요. 이거 또, 이거 이해 못하면 이 문제 못 풀어요, 그냥. 백오 번 봐, 백오 번. 어려운 거라. 이거 하고, 잠깐만. 음. 자, 봐봐. 자, A, A의, A는 X는 자연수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K개의 원소를 갖는 집합 B의 개수. 밑줄 쳐. 집합 B, 집합의 개수야. 원소의 개수가 아니라고. 그러면 B는 A의 부분집, B는 A의 부분집합, 자연수의 부분집합이 되고 엔비는 빵개가 아니니까 공집합은 아니라는 거야. 그러면 자, B 집합이 될 수 있는 거 첫 번째, 일이 있으면 무조건 십육이 있어요. 또 어떤 것도 있어요? 이가 있으면 팔도 있어요. 또 어떤 것도 있어요? 사가 있으면 사 혼자 있어도 돼요. 됐니?
네.
그런데 거기서 물어봤다? 에이 원? 에이 원이 의미하는 게 뭐야?
집합 한 개짜리는 몇, 원소 하나짜리는 몇 개 있어? 몇 개 있어? 얘 하나밖에 없잖아. 이거 하나. 그때 개수니까 한 개. 이건 몇 개짜리야? 세 개짜리지. 원소 세 개짜리 몇 개 나와? 이거하고 이거 섞으면 되지. 일하고 사하고 십육. 그 다음에 이하고 사하고 팔. 이런 거 몇 개? 두 개. 따라서 그때 답은 얼마야? 삼이 최종 답이에요. 자, 그러면 백육 번 보세요. 백육 번. 백육 번을 이해해야 되는 문제야. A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엔에이가 홀수가 되는 집합 A의 개수. 자, 요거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이거에서 만들 수 있는 집합의 총수는 몇 개야? 다 구해볼게. 하나짜리는 누구만 있어? 이거 하나. 두 개짜리는 몇 개 있어? 일, 십육, 이하고 팔. 원소 세 개짜리는 몇 개 있어? 일하고 사하고 십육이 있고 이하고 사하고 팔이. 원소 네 개짜리 만들 수 있지?
이십,
몇 개 있어? 일, 십육, 이, 팔. 원소 다섯 개짜리 몇 개 있어?
한 개,
하나 있어. 일, 십육, 사, 이, 팔. 더 이상 없어. 그럼 몇 개냐 이렇게 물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일곱 개야. 자, 그러면 백육 번 문제를 보세요. 백육 번 문제는 뭐라 그랬어? 밑줄 쳐야 되는 거 뭐야? 부분 집합의 또 개수야. 부분 집합의 개수. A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엔에이가 홀수가 되는 집합 A의 개수야. 집합 A의 개수 밑줄 쳐. 원소의 개수 아니야. 그 잘 안 되는 친구가 요렇게 문제를 풀어요. 백이 나오는 거야. 일하고 백이네요. 이하고 오십이네요. 사하고 이십오야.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오하고 이십. 또
십,
십하고 십 땡. 이게 끝이잖아. 없어. 그럼 이걸로 만들 수 있는 원소의 개수 홀수개는 몇 개 있어? 이거 하나 단독으로 만들 수 있지.
자, 근데 몇 개짜리도 만들어야 돼?
네.
세 개. 세 개짜리는 몇 개 나와? 이거 하나, 둘, 셋, 네 개다 얘 갖다 넣으니까 네 개 나오지. 이제 이해 가? 그 다음에 다섯 개짜리는 어떻게 돼? 다섯 개짜리는 하나, 둘 이렇게 모으면 되지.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에서 몇 개 뽑아? 두 개 뽑는 거죠. 그럼 네 개에서 두 개니까 여섯 개 나옵니다. 이게 그래서 어려워요. 자, 하나짜리는 얘 단독이니까 한 개에서 그냥 하나 뽑으면 돼. 근데 얘는 하나, 둘, 셋, 네 개에서 몇 개 뽑아? 네 개에서 하나 뽑고 얘 하나 갖다 붙이면 돼. 얘는 네 개에서 두 개 뽑고 하나 갖다 붙이면 돼. 에이 칠은 칠은 얘가 몇 개 나와야 돼? 세 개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네 개에서 세 개 뽑고 하나 갖다 붙이면 돼. 따라서 얘는 네 개. 그 다음에 에이 구는 하나, 둘, 셋, 넷. 네 개에서 네 개 다 뽑아서 하나 붙이면 되죠. 한 개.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쓸 수 있겠네. 네 개 중에 하나도 안 뽑고 하나 이렇게 되겠죠. 총 몇 가지인지 나오죠? 일, 사, 만 사천육백사십일. 얼마가 답이에요? 십육이죠. 열여섯 개. 좀 어려운 거예요, 이거. 백육 번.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여기서 하나도 안 뽑고 얘만 갖다 놓으면 홀수개 나와. 한 개. 여기서 하나 뽑고 갖다 끼우면 되죠. 그럼 네 개 나와요. 그 다음에 여기서 몇 개 뽑아? 네 개에서 두 개 뽑아. 이건 네 개에서 세 개, 네 개에서 네 개. 그러면 홀수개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럼 요거 한번 볼게요. 네 개에서 세 개 뽑았어. 이거, 이거, 이거. 거기다 갖다 놓으면 일곱 개짜리가 만들어져요. 홀수개. 졸지 마.
아, 머리가 너무 아파요.
이거 이해 못하면, 아휴, 씨. 관련된 문제 나오는데.
왜 이렇게 목이 아프지?
백칠 번. 에어컨 켜놔. 왜 이렇게 볼 게 있어?
그냥 저 화장실, 화장실.
응? 급한 거요?
아, 막 지금 막 급하진 않아요.
좀 이따가. 한 십 분. 급해?
네.
응? 그럼 이거 살짝 끊어주세요.